배영초등학교 창작 뮤지컬 우리들의 뮤지컬.
모두들 힘없이 여기저기 퍼져 앉아있다. 그때 마음이가 친구들을 살피며 등장한다. 각자의 노래를 부른다.
우리는 함께 노력을 했어. 각자의 역할을 다 했지. 근데 사람들은 우리 공연 보고 아무도 감동받지 못해.
내 이야기가 별로였을까? 놓치고 있는 무언가 있나?
이게 뭘까? 뭐가 부족하지? 내가 도움이 될까? 혹시 내가 너희들 작품에 필요하지 않을까?
근데 넌 누구야?
내가 비춰줘야 할 사람이 또 생겼나?
말들이 참 많네. 그래서 넌 도대체 누군데?
난
잊고 있었던 우리 함께 한 이유
이제 알았어. 정말로 중요한 건
마음이었던 거야. 그동안 잊고 지내왔어.
사람들이 실망한 이유 이제야 알았어.
우리는 느낄 수 있어. 서로의 마음을, 따뜻한 마음을 모아 세상을 비출 거야. 사람들을 위로하는 따뜻한 별.
나를 한마디로 표현하긴 어렵지만 난 마음이라고 해. 너희들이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은 메시지가 잘 전달되도록 도와줄게.
좋아, 마음아. 우리 뮤지컬 팀에 들어온 걸 환영해.
내가 제일 멋진 색깔로 비추어줄게.
우리 이럴 시간 있어? 얼른 다음 작품 준비하자.
이번엔 사람들이 좋아해줄까?
뭘 걱정해. 우리에겐 마음이도 있잖아. 분명 사람들에게 힘이 될 거야.
좋았어. 다들 모여봐.
예술이
하나 되어
뮤지컬로
화이팅! 장소는 뮤지컬실. 뮤지컬 동아리 학생들이 모여 영상을 보고 있다.
우리가 그동안 잊고 있었어. 우리를 위로해주는 뮤지컬 말이야.
다시 시작해볼까? 그래, 우리가 예술 친구들의 꿈을 이루어주자.
좋았어. 다들 모여봐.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 같은데?
뭐래. 따뜻한 별!
뮤지컬 별
화이팅!
혼자인 게 편했던 나, 내 맘대로 표현하고 누군가 신경 쓸 필요 없었지. 시간이 흘러가 어둠이 찾아와 고개를 들어 주위를 살펴봤어. 그곳에 있었어 바로 너희들이 각자의 소리를 세상에 외치며 우린 마주봤어. 그 순간 느낌이 온 거야. 그렇게 너와 내가 모여 우리가 되었어. 이야기, 음악, 연기, 춤, 조명, 의상, 소품, 무대. 우리는 이제 하나가 되고 있어. 필요했던 거야. 너와 나 모두가 우리 함께 빛나기 위해. 사람들을 위로할 우리의 이야기, 차가워진 이 세상을 따뜻하게 비춰 아름다운 멜로디, 감동적인 연기, 멋진 춤이 함께하면 모두 행복할 거야. 그렇게 완성되는 거야. 우리가 함께 만든 뮤지컬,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서로를 위한 마음. 믿어봐 마음의 힘을 만들자. 하나가 되어 우리의 뮤지컬, 우리의 뮤지컬. 예!